안녕하세요. 저희는 치유농업연구회의 2조 꽃삽팀입니다. 저희가 꽃삽이라고 이름을 지은 거는요, 마음에 꽃밭을 일궈주는 친구가 되고자 하는 마음에서 꽃삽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러면 저희 팀이 준비한 오늘의 친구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할 거는 바로 버섯 키우기인데요. 우선 구성품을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투명판이 준비가 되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배지라고 하는 건데요. 버섯을 키우기 위해서 톱밥과 밀감과 밀기유를 잘 뭉쳐서 이곳에 버섯 종균을 심으면 이렇게 버섯을 키울 수 있는 배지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배지를 여기 투명판 위에다가 이렇게 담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이 투명 비닐봉투입니다. 요것은 저희가 나중에 하우스 역할을 하기 때문에 습도가 날아가지 않도록 해주는 도와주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배지를 너무 못생겨가지고 예쁘게 꾸며줄 버섯, 그리고 버섯 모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물 주는 분무기. 자, 이렇게 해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버섯 키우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투명판에 이렇게 배지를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내가 꽂고 싶은 곳에 예쁘게 버섯 장식을 꽂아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버섯 장식을 꽂아주시면 못생겼던 배지가 갑자기 예뻐 보입니다. 자, 예뻐 보이시죠? 징그럽지 않으시죠? 자, 이렇게 준비가 되셨으면 분무기에 시원한 물을 준비하셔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뿌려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뿌려주실 때 이렇게 작은 아이는 머리까지 뿌려주시면 좋고요. 머리가 내 손가락만하게 커졌다. 그때는 버섯에는 뿌리시지 마시고 요 배지 주변에만 뿌려주세요. 버섯 머리에 물을 많이 맞으면 나중에 버섯이 못생겨져요. 그러니까 주변에 버섯 배지 주변에만 물을 뿌려서 이 주변이 마르지 않아야 버섯이 계속 잘 자랍니다. 그리고 충분히 물을 뿌려주시고 난 다음에는 비닐하우스, 우리가 집에서 하우스를 지을 수 없으니까 제가 이렇게 투명 비닐하우스를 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 비닐하우스를 이렇게 덮어주시면 습도가 날아가지 않고 습이 계속 유지가 집안에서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매일 하루에 5번씩 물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간에 혹시 이 배지가 많이 뽀송뽀송 말랐다고 하시면 중간에 더 뿌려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요.
배지는 이 물을 많이 뿌리다 보니까 곰팡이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전하고 저녁에 한번 환기를 시켜주셔야 됩니다. 그때는 이 투명 비닐을 벗겨주시고요. 이 아이를 바람이 부는 선선한 곳에다가 두셔서 1시간 정도 바람을 씌워주세요. 그러면은 여기에 곰팡이가 자라려고 했던 곰팡이가 또 다 날아가고 이 아이도 산소 공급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산소가 부족했을 때 아이들이 또 못생겨집니다. 그래서 산소를 충분히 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물을 뿌려서 충분히 물을 뿌려주시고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덮어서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너무 쉬우시죠? 자, 요렇게 해서 준비를 해주시면은 1일차, 2일차, 3일차, 4일차, 5일차 이렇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버섯이 많이 이렇게 커지거든요. 그러면 버섯이 커지면 이 아이가 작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버섯이 커졌을 때 이 투명판에 버섯 머리가 닿을 때쯤 되면은 이 친구를 벗겨주셔도 돼요. 그때부터는 물을 주지 않아도 되고 이 하우스도 필요 없어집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그냥 이 자연 상태에서 놔두시면 되는데 집안이 너무 건조하셨을 경우에는 여기 배지에만 물을 살짝살짝 좀 뿌려주셔서 배지만 촉촉하게 유지해 주시면 비닐하우스 없이도 예쁜 버섯을 많이 키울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이 버섯이 좋은 거는 다른 키트나 다른 거는 하루에 다 만들어서 완성을 할 수 있는데 저희 배지 키트의 장점은 기다림입니다. 오래 기다려야 이 친구들을 만날 수 있고요. 이 친구들을 만날 수 있다라는 설레임을 또 가지고 이 친구들을 만나는 게 굉장히 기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에게 건강함을 주는 버섯을 우리가 설레는 마음으로 매일매일 기다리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버섯을 잘 키우시다 보면은 자, 우리가 키우는 버섯이 모양이 다양하게 나오실 수가 있어요. 근데 보통 가정에서는 이런 모양이나 이렇게 조금 못생긴 아이들이 나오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조금 많이 키운 사람이다 보니까 이렇게 꽃처럼 핀 버섯이 나올 수도 있어요. 요거를 화고라고 부릅니다. 보통 우리가 이렇게 생긴 걸 표고라고 하는데 표고 중에서 아주 예쁘게 꽃처럼 핀 버섯을 화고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화고버섯을 여러분이 온도나 습도나 바람을 잘 쐬어주면 이렇게 예쁜 화고버섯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많이 나오진 않으실 거고요. 가정에서는 주로 표고가 많이 나오실 거예요. 그래도 영양성분은 똑같으니까 실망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수확 시기는 언제가 되냐면 버섯이 이렇게 자라다가 보시면은 요렇게 자라는데 앞에를 보시는 게 아니고요. 뒤에를 보셔야 돼요. 버섯 뒤에를 보시면은 요렇게 가시 펴서 중간에 우산살 같은 것이 보이는 것이 있고요. 안 보이는 것이 있어요. 요렇게 안 보이는 아이가 건강하고 싱싱한 버섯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주름살이 많은 버섯은 약간 늙은 버섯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확하는 시기는 가능하면 요렇게 벌어지기 전에 요때 따시면은 굉장히 싱싱하고 건강한 버섯을 드실 수 있고요. 요렇게 큰 버섯이라 그래서 건강하지 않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씨앗이 다 날아간 것보다는 씨앗이 날아가기 전에 수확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앞에를 보시지 마시고 키우시다가 아, 수확 시기가 언제지 라고 궁금하시면 요거를 요렇게 돌려서 요렇게 보시고 아, 가시 피었구나 안 피었구나 요거를 관찰하셔서 수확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수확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섯이 이렇게 자라고 있으면은 저희가 수확할 때 여기를 잡아 뜯으면은 여기 대만 남고 머리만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확할 때는 요거를 요렇게 대를 잡고 똑딱 하시면은 이렇게 똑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톱밥이 묻은 것만 제거하시고 이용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되시면 예쁜 버섯을 수확하시고요. 저희가 나중에 맛있는 요리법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비닐 같은 게 붙어 있는데요. 이제 농장마다 비닐이 붙어 있는 배지가 있고 비닐이 없는 배지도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비닐이 붙어 있는데 이 비닐은 보습지라고 해요. 그래서 이 아이의 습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라서 강제로 뜯어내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비닐이 좀 지저분하다고 하더라도 물 뿌리면 또 착 달라붙거든요. 그러니까 강제로 떼어내시지 않으시면 이 아이가 그 비닐이 습을 보호하는 역할까지 해주니까 그렇게 아시고서 강제로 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일단 버섯으로, 아니, 배지로 버섯 키우는 방법까지 한번 알려드리고요. 잠시 후에 제가 또 간단한 요리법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봬요. 자, 이번에는 버섯을 수확을 하셨으면 우리가 맛있게 먹는 방법을 또 알아봐야 되겠죠. 저희가 버섯을 수확하셔가지고 이렇게 좀 풍성하진 않으시겠지만 그래도 한 끼에 먹을 수 있는 양은 나올 거라고 저는 믿고요. 그렇게 잘 키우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 먹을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버섯 가지고 많이 하시는 음식이 된장찌개에 넣어 먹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밖에 안 하시더라고요. 버섯 요리 너무너무 많거든요. 가을에 버섯밥 해가지고 양념장에 비벼 드셔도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요리는 버섯전이에요. 근데 우리 버섯전 하면 어떻게 하세요? 보통 꽁지 따고서 위에다가 막 소고기 다져놓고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건 명절 음식이고요. 우리 반찬으로 먹을 수 있는 거는 버섯을 이렇게 슬라이스 해가지고 계란에다가 소금을 좀 넉넉히 해가지고 좀 짭짤하게 간을 하셔서 계란을 풀으셔가지고 요거 그냥 버섯 넣어서 계란옷 입혀서 바로 기름에 부치시면 되세요. 그러면은 아이들 밥 퍼놓고 잠깐 계란 후라이 하는 정도 시간이면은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요리세요. 아주 간단한데 너무너무 맛있어요. 아이들도 잘 먹고 술안주로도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간단한 요리 하나 하고요. 또 하나는 1분 요리예요. 이거 너무 간단해 보이죠? 자, 여기 뭐냐면은 부추예요. 부추하고 버섯을 슬라이스, 여기 한 것처럼 똑같이 이렇게 슬라이스 하셔가지고 랩을 씌우세요. 꼭 랩이나 랩이 없으시면은 투명 비닐봉지를 씌우셔갖고 얘를 전자레인지에 1분만 돌리시면 됩니다. 딱 1분 돌리시면은요, 부추도 약간 숨이 죽고요. 버섯도 약간 숨이 죽어요. 그러면 우리가 요 부추하고 요 버섯하고 같이 집어서 우리 참기름 소금장에다가 찍어 드시면 소고기 없이도 소고기를 먹는 느낌을 얻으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버섯을 먹으실 때 주의하실 게 하나 있는데요. 이 버섯을 생으로 드시는 건 굉장히 위험해요. 이 버섯은 식물도 동물도 아니고 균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는 곰팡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곰팡이가 몸에 들어왔을 때 요거를 잘 적응하는 사람도 있지만 가끔 알러지나 생길 수 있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버섯을 생으로 먹는 거는 조금 조심을 하시고 가능하면 익혀 드시는 게 좋고요. 버섯 요리는 전자레인지에 돌렸을 때 영양 성분이 가장 파괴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요리가 영양 성분도 다 가져가시면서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요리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손님상에 내놔도 손색이 없는 요리예요. 그러니까 요거 한번 해보시면은 다음부터 아마 많이 찾게 되는 요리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아시죠? 버섯이 어디에 좋으신지는. 예, 버섯을 많이 먹으면 일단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쪄요. 다이어트 식품이죠. 그리고 항암 억제하는 효과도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도 식이섬유가 많아서 변비에 좋아요. 그래서 버섯을 많이 먹으면 손해볼 게 하나도 없으시니까 우리가 건강하게 키운 버섯으로 내 몸도 챙기고 건강도 챙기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버섯 키우기를 통해서 여러분이 좀 행복감도 느끼시고 설레임도 느껴보시고 또 맛있는 맛도 보시고 정말 여러 가지 다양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저희 버섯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